아니, 우리나라에 시바스 리갈이라는 술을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. 역사적으로 좀 얽혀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? 박정희 대통령께서 마지막으로 드셨던 술이 시바스 리갈. 그것 때문에 그게 굉장히 화제가 됐고, 그건 12년이었고, 그 박정희 전 대통령 머리맡에 로얄살루트 21년을 꼭 두고 주무셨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.
근데 그건 12년이었나? 아, 근데 가끔씩 우리 정치병 환자들이 있습니다. 정치병 환자들께서는 박정희 전 대통령을 좀 높였다고 해서 또 우리 아니 그러니까 들고 일어날 사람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.
아니 대통령은 대통령이죠. 네. <laughs>
우리 채널은 정치병자들 출입 금지 구역입니다, 여러분.
아무튼 저희는 그런 정치력에 대해서 약간 중립이기 때문에 이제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.
네네네.
아무튼 박정희 전 대통령이 좋아했던 술로 되게 이제 유명해졌죠. 서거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이미지들 앞에 꼭 시바스 리갈이 놓여져 있는 그 현장 검증 사진 때문에 정말 젊으신 분들 아니면 아마 대부분은 다 알고 계신 술이에요.
아니, 우리 고등학교 정문 앞에 바로 그 공원이 서거하신 그 장소 아닙니까?
아, 네, 맞죠.
맞죠, 맞죠. 예.
맞죠, 맞죠.
그걸 이제 장소를 허물어서 공원으로 만들었었는데 저희 그 고등학교 바로 앞에 그 정문이 있었다는 거.
네. 네.
그래서 많이 그 내용을 접하고 살았었죠.
아, 그리고 오는 길에 보다 보니까 여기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이 상암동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들고 그 앞에서 한잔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고민도 했습니다.
아, 그런 어그로도 한번 끌려고 그랬구나.
아, 어그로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그분은 그분 나름의 업적도 있고 안 좋았던 점도 있지만,
모든 대통령이 공과 과라고 해야 되냐?
네. 왜냐면 저희도 이제 나이 40 먹어보니까 그런 느낌이 듭니다. 한 자리에 탑에 올라가는 것만큼 어려운 일은 없습니다, 사실.
존나 빡셉니다, 원래 그런 게.
네. 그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매력과 능력이기 때문에 글로 간 거지, 뭐 너무 그렇게 폄하하거나 뭐 그걸 할 필요는 없고, 아무튼 그 대통령 때문에 더 유명해진 게 바로 이 시바스 브라더스사에서 나온 시바스 리갈과 이제 로얄살루트, 요게 되겠죠.
아, 빵빵 하신 분이 또 저 미스터 킴.
중정부장.
미스터 킴이 자랑스러운 이거 6사단 사단장 출신이십니다. <laughs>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하게 청성부대 군복을 입고 왔습니다.
아, 그 중정부장께서 너는 너무 건방져 이 새끼야.
그러다가 저희 사단이 미운 털 박혀서 제가 복무할 때까지도 푸세식 화장실을 쓰다가 왔습니다. 이런 거지 같은. 네, 짠 한잔 하시죠.
푸세식은 요즘 제3세계에서도 잘 안 쓰는 게 푸세식이거든요. 와, 근데 그 푸세식이면 진짜 그 똥 싸다가 빠질 뻔하고 약간 그 정도 깊이?
아, 맞습니다.
똥 싸면서 밑에 보면 이렇게 탑이 쌓여져 있잖아.
많이 쌓여져 있죠.
와,
근데 그 덕분에 비위는 좋아졌습니다.
와, 거기 파리도 겁나 많이 살아요.
네, 발이 가지고 살이 토실토실하게 쪄가지고 아주 그냥 건강합니다.
또 이 술이 엘리자베스 여왕이 즉위할 때 기획해서 만든 술이 로얄살루트 21년입니다. 그래가지고 요 디자인이나 요 화려한 크라운, 영국 왕실의 상징 이 사자, 요런 디자인들이 모두 접목돼서 나온 영국 왕실을 대표하는 술이 그 많은 스카치 위스키 중에 이게 하나밖에 없대요.
그 여왕 죽을 때 진짜 어떻게든 마약 성분을 존나 때려 넣어가지고 스코틀랜드에서 죽게 했다 그러더라고.
뭐 존나 때려넣었다고까지 해야 되니?
<laughs> 그러니까
너희 새끼야, 너희 새끼야, 뭐 이렇게?
너 킹덤 봤어?
아니? 킹덤?
킹덤이 왕이 죽지 않게 하려고 좀비로 만든 거란 말이야.
아,
그러니까 이게 엘리자베, 아니 그러니까 나 썰이야.
썰이야. 왜냐면 아일랜드는 이미 독립해가지고 영국보다 잘 살잖아요. 근데 스코틀랜드도 독립한다고 지랄지랄 거리니까 스코틀랜드에서 죽는 게 여왕의 어떤 자의적인 의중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마약 성분을 존나 때려 넣어가지고 스코틀랜드에서 죽게 했다는 썰이 있습니다. 그 믿거나 말거나 딸랑딸랑.
네, 조금 위험할 수 있고 저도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100% 이분의 의견이고요.
그럼요.
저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. 네.
그럽니다.
이게 또 영국 왕실을 대표하는 술이라고 했잖아요. 얼마 전에 찰스 3세가 즉위를 했을 때,
3세인데 70 몇 세죠? <laughs>
아무튼 찰스 3세가 즉위했을 때 로얄 살루트에서 아, 우리 이때를 놓치면 안 돼, 이때 대목이야 라고 해서 대관식 에디션을 만들어서 출시를 했어요. 한 병에 2,500만 원짜리. 우리나라에 9병 들어왔다고 하는 술이 있습니다.
아, 그거를 산 놈들이 있다는 거 아니야?
돈이 썩어나면 뭐 사겠죠 뭐.
야, 그거 산 새끼들아! 나도 한 잔만 줘라.
<laughs> 아, 오늘 컨셉이 동네 노숙자야?
<laughs> 아니, 이 옷만 입으면 껄렁껄렁해져요. 아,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 찰스 3세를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존버의 아이콘이다. 그분은 다 존버하셨어요. 왕자로 76세까지 존버를 하셨고 불륜을 50년을 존버를 하신 분이에요.
아, 로맨티스트야, 아주 그냥.
아, 로맨티스트죠. 그래서 항간에 뭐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. 불륜을 50년 했으면 그게 사랑이지 불륜이냐라고 옹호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.
아.
근데 묘하게 설득력이 있어요.
야, 근데 찰스 3세 입장에서는 좀 억울하지 않을까? 왜냐면은 예전에 왕들은 여러 명의 부인을 뒀잖아. <laughs> 그때.
죄송합니다. 진짜 콧물이 나왔어요. 아, 영국에서도 왕비가 여럿이었나?
아니, 예전엔 그랬겠지.
의자왕처럼? 아, 의자왕이 굉장히 업적이 많으신 분인데 우리 식민사관에서 삼천궁녀로 그걸 물타기를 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.
왜? 아, 왜? 의자왕이 타는 차는?
<laughs> 체험해.
<laughs> 이상 80년대생 개그였습니다.
또 그 찰스. <laughs> 그 찰스 하니까 씨.
자꾸 그게
이거 뭐 VJ 찰스 있잖아요. 그때 당시에는 이제 방송가에서 머리 염색을 하거나 남자가 이런 거를 굉장히 금기시하던 시대가 있었어요. 그때 또 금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코수염이었거든요. 코수염. 코수염. 이거를 방송가에서 굉장히 싫어했어요.
안 되지.
근데 그거를 특유의 그 넉살로 극복하신 분이 응애요. 아, 네.
아, HK 킴. 아, 예.
아, 네. 흥국이 형하고 라디오의 매직마우스죠.
아, 예.
목소리 톤 정말 좋으신 거예요.
발쳤습니다.
안 출습니까 그건?
간다. <laughs> 누굽니까?
<laughs> 네, 찰스 얘기해서 좀 더 하면 국민 불륜녀 까밀라, 그런 존버 끝에 왕비가 된 걸 보면서 권선징악, 사필귀정, 인과응보 이딴 건 없다.
없어.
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세요 그냥.
좆대로 하고 사세요 그냥. 착한 척 할 필요도 없고. 네, 그렇게 악마처럼 사세요.
<laughs>
<laughs> 다이애나의 죽음에 관해서도 굉장히 썰이 많더라고요.
아,
일부러 죽였다. 관심 있는 분들 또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 웨일스 가문에 있는 분 아닙니까?
웨일스입니까?
웨일스 공작의 무슨 따님인가 뭐 그럴 거예요.
까밀라가 다이애나를 소개시켜줘서 결혼시킨 거 아니야?
그렇게 됐는데 이게 더 충격적인 거는 저도 그때 그게 기억이 나요. 우리 어릴 때는 사대주의가 너무 전 국가적으로 이렇게 퍼져 있을 때가 있었어요.
아, 결혼식 중계했었지.
네, 거기에 까밀라가 나옵니다. 와, 흰색 드레스를 입고 면사포를 쓰고
뭐까지. 결혼식 하객 민폐 1위잖아 그게.
약간 그런 거 있죠. 그 옛날 그 영화 올가미. 이것도 존나 꼰대다. 올가미 보면 막 그러잖아. 너는 내 아들에게 사준 장난감에 불과해.
저는 미저리만 기억나네요.
미저리인데.
<laughs> 기억하고 있어요.
개 아재 방송이에요? 개 아재 방송.
아, 네네네네.
아무튼 그랬던 분이 결국엔 왕비가 되는 이 더러운 세상.
근데 뭐 무슨 왕이야 지금 세상에.
야, 다 했으니까 이제 마무리 하시죠.
그렇죠. 예. 자,
야, 더 먹고 싶으면 저걸로 먹어.
야, 이것만 해도 비싸. 자, 예, 들어가세요.
야, 막잔 하시고. 편집은 너의 몫.
이런 씨발.
잘 잘라붙여라.
우리 이 비싼 술 먹어놓고는 비싼 술에 대한 리뷰는 안 하고 <laughs> 썰만 풀었어.
아니야, 리뷰했어 우리.